어, 라윤이 컵 어땠어? 라윤이 컵? 엄마 줘. 아, 아 라윤이 컵 여기 떨어졌네, 다. 아, 짠. 더 줄까? 응. 쫄쫄쫄쫄쫄. 엄마도 쫄쫄쫄쫄쫄. 아, 엄마는 피자 한 조각 먹어야지. 엄냠냠냠냠냠. 라윤이도 먹을래? 자, 아, 엄냠냠냠냠냠. 빵도 먹을까? 엄냠냠냠냠. 라윤이는 사과? 아, 아 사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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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과. 케이크도 먹을까? 숭. 엄냠냠냠냠냠. 라윤이 뭐 먹을래? 응, 라윤이 뭐 먹고 싶어? 피자. 엄마 암냠냠냠냠냠. 피자. 암냠냠냠냠. 엄마 이제 차 마실래? 케이크 너무 커. 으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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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케이크 엄마가 잘라줄게. <laughs> 앉아 이제. 앉아서 먹어. 라인 차도 마시고. 쫄쫄쫄쫄. 앞접시가 없네. 쫄쫄쫄쫄. 아, 엄마 사과도 먹어야겠다. 짠. 어, 라인이도 반 개 먹어. 아, 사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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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과. 아, 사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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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과. 쫄쫄쫄쫄쫄. 라인이도 더 마실래? 그만 마실래? 엄마가 먹던 건데. 아, 다시 합체. 우와. 어? 엄마 바, 하나만 줘. 고맙습니다. 아삭아삭아삭아삭아삭아삭아삭. 아삭아삭아삭. 맛있어. 엄마 케이크도 먹어도 돼? 엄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 아, 너무 단 거 같아. 쫄쫄쫄쫄쫄. 아, 라인아, 라인이도 좀 마셔. 쫄쫄쫄쫄쫄. 아, 맛있어? 사과가 제일 좋아, 라연아? 차가 좋아. 아이고. <laughs> 아우, 배부르다. 어디가?